안녕하세요. 도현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네, 벌써 금요일이 됐네요. 오늘은 춥습니다. 네, 쌀쌀해졌어요. 더. 어제 비 오고 날씨가 쌀쌀해졌는데, <laughs> 이제 겨울도 멀지 않았죠. 예, 입동이 얼마 안 남은 걸로 아는데, 쌀쌀합니다. 쌀쌀해요. 예. 오늘 금요일인데 또 콜 상황이 어떨지, 종로 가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하철 타고 이동하다가요, 요 콜을 잡았어요. 예, 일산 대화동 가는 콜입니다. 예, 대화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대화동 왔습니다. 예, 대화역에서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버스 타고 일단 대화역 쪽으로 좀 이동하려고 하고요. 와, 고객님이랑 <laughs> 축구 얘기를 계속 계속 끝까지, 예, 운행 완료할 때까지 계속 축구 얘기를 하면서 왔어요. 예. 고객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축구를 좋아해가지고 고객님이 먼저 이제 혹시 손흥민 선수 좋아하냐고 물어보셔가지고 <laughs> 와, 진짜 그걸로 이제 대화에, 예, 물꼬를 터가지고, 축구 얘기 진짜 엄청 하면서 왔습니다. 뭐 이강인 선수, 김민재 선수, 예, 뭐 이런저런, 예, 축구 얘기하면서 왔고요. 버스 오는데 버스 타고 대화역 쪽으로 갈게요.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저는 여기고요. 지금 버스 타고 대화역 가겠습니다. 네, 버스 타고 이동하다가요, 요 콜 잡았어요. 성수동 가는 콜. 네, 가좌동이 출지라서, 예, 좀 거리가 있어서 빨리 이동해야 될 것 같고요. 성수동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성수동, 네, 왔습니다. 출지가 거리가 꽤 됐어요. 가좌동 좀 멀잖아요, 살짝. 다행히 인근에 그 전기 자전거, 예, 전기 자전거 있어가지고 한 2.4km 정도, 예, <laughs> 자전거 타고, 예, 달렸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여기 성수동 왔고요. 착지 좋죠. 그리고 고객님이 고맙다고 팁으로 10,000원 주셨어요. 예. 운행하는 동안 거의 뭐 한마디 안 하셨는데 도착해가지고 주차해드리니까 팁으로 10,000원 주시더라고요. 예. 여기서 이제 또 어떤 콜이 뜰지, 예. 아직 좀 조용해요. 역시 금요일은 콜이 좀 늦게 뜨다 보니까, 예, 일단 대기해서 또 좋은 콜 잡아보겠습니다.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예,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성수역 인근이고요. 이쪽에 회사도 많고, 먹을 데도 좀 많죠. 예. 자동차 공업사도 많이 있고요. 대기 좀 해볼게요.
성수동 온지도 30분 정도 됐는데 아직도 콜을 못 잡고 있습니다. 예. 삥콜 몇 개 뜨고요. 뭐 강남 가는 건 2만원, 뭐 이렇게 내손동 41,000원도 뜨고, 좀 고민했던 게 양주 고읍동 가는 게 45,000원에 깔려 있다가 5만원이 됐어요. 근데 올라가기보다는 좀 내려가고 싶어가지고 안 잡았는데, 지금 콜이, 예. 그리고 와동동 가는 거, 예, 파주 와동동 가는 것도 5만원 있었는데 그것도 안 잡았고요. 대기가 길어지는데, 예, 좀 더 대기해 볼게요. 예, 아직도 못 잡았습니다. <laughs> 한 50분? 50분 된 것 같고요, 성수동 온지. 성수동에서 콜을 빨리 잡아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삥도 좀 있고 한데 뭐 2만원짜리, 예, 아까 뭐 묵동 가는 거 25,000원짜리도 고민하다가 안 잡았고 오래 죽고 있습니다. 예, 초반에 좀 빨리빨리 탄다 했어요. <laughs> 이제 슬슬 뭐 삥이라도 타서 좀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1시간이 돼가고 있기 때문에 삥이라도 좀 잡아볼게요. 오래 죽었네요. 예. <laughs> 오래 죽다가 경유 콜 잡았습니다. 논현동 경유해서 판교동 가는 콜이고요. 판교동 가서 이어갈게요. 판교 와가지고 지금 버스 타고 유스페이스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버스 탔어요. 여기 유스페이스 쪽 왔습니다. 예, 조용합니다. <laughs> 뭐 깔려있는 콜도 없고, 예. 옛날에 판교가 아닌 건지 아니면은 뭐 전체적으로 그렇죠. 지금 뭐 어딜 가도, 예, 콜이 없죠. 여기 지금 판교 가는 콜이요. 여기 논현동 쪽을 경유하는 콜이었잖아요. 근데 <laughs> 뭐 일행분을 경유해서 내려드리는 게 아니고, 아직 그 판교 오시는 고객님이 잠깐 그 다른 술자리에 들리는 경유였어요. 예. 또 이런 경유는 처음인 것 같은데, 고객님은 그 경유지에서 5분 만에 나온다고 하셨는데 느낌이 쎄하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예, 진짜 2분 만인가 나오셨어요. 그 대기 길어지면은 대기비를 좀 받으려고 했는데 <laughs> 예, 다행히 금방 나오셔가지고 금방 출발했고요. 미아동 44,000원. 예. 너무 분위기가 <laughs> 좀 조용한데요. 일단 대기해서, 예, 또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오래 대기해서 못 잡으면은 올라가야죠. <laughs> 대기하다가 상록수역 쪽 가는 콜 잡았습니다. 예, 상록수역 쪽 가서 이어갈게요.
네, 상록수역 인근 왔고요. 예, 이렇게 콜들 좀 이렇게 있어요. 아, 고객님이랑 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왔는데, 저는 지금 여기 있고, 그러니까 상록수역에서 좀 떨어져 있는 곳이었어요, 착지가. 예, 그래가지고 지금 고객님이랑 같이 상록수까지 걸어왔거든요. 고객님은 뭐 술을 더 한잔 하러 가시는 것 같은데, 아, 이쪽 상록수에도 예, 먹자가 있다고 이쪽에서도 콜이 뜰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laughs> 아, 이런저런 얘기 나눴습니다. 일단 대기 좀 하다가요. 예. 대기 좀 하다가 안산행 지하철 4호선 타고 중앙 고잔 이쪽으로 좀 넘어갈까 해요. 예, 이쪽도 지금 뜨문뜨문 콜은 뜨는데 많이 뜨는 건 아니고요. 예, 일단 잠깐 있어 보겠습니다. 예, 콜을 잡았습니다. 예. <laughs> 여기 이제 지하철 기다리면서 콜을 보니까 콜들이 그래도 이렇게 뜨문뜨문 뜨더라고요. 예, 뭐 시흥 가는 콜도 뜨고 삥도 뜨고, 예, 콜이 떠가지고 야, 뜰 수도 있겠다 하는데 이제 지하철이 곧 지하철 오는 시간이 이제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 그래도 잡을 만한 콜은 없겠다 하고 있었는데 요 콜을 잡았습니다. 경유 두고 타는 거고요. 초지동 경유한 다음에 인천 부개역 쪽 경유해서 일산 백석 가는 거예요. 일단 경유 두 곳. 예. 운행 시간은 뭐 1시간 정도 예상되던데, 아, 그래도 뭐 상록수역에서 콜을 잡았네요. <laughs> 아, 그리고 출지가 지금 상록수역이라 돼 있는데 아니에요. 좀 걸어가야 됩니다. 예. 고객님이랑 통화해가지고 주소 받아보니까 좀 이동을 해야 되고요. 이쪽 백석 가서 이어갈게요. 백석동 왔습니다. 예. <laughs> 예, 오래 걸렸어요. 예. 아, 뭐 운행 시간 1시간 정도, 예, 걸렸는데, 이제 중간중간에 일행분들 내리실 때, 낚시를 다녀오셨나봐요, 다 같이. 그래가지고, 예, 낚싯대랑 뭐 이렇게 짐들 챙겨서 내리시느라고, 예, 조금 조금씩, 예, 시간 더 걸렸고요. 착지 좋아요. 백석역 쪽이어가지고 착지 좋은데, 이제 백석역이랑 마두역 중간에서 좀 대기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예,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예. 아, 이렇게 돼 있죠. 예, 백석역 인근이라서 백석역이랑 마두역 양쪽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대기해 보겠습니다. 예, 백석에서 잠깐 대기하다가요, 콜 하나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예, 경유 콜이고요. 주엽동 경유해가지고 잠원동, 강남 잠원동 가는 프리미엄 콜 잡았습니다. 대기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인근이어가지고 이제 고객님이랑 통화를 했는데 좀 대기 좀 기다려야 될 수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대기 좀 있을 것 같고요. 잠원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강남 잠원동 왔고요. 대기를 15분 정도 했어요. 그래가지고 포인트 좀 추가됐죠. 예. 아, 이제 어디로 이동을 할지 지도를 좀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반포역 인근이고요. 아, 여기 지금 버스 정류장 가면은 N75번 버스 다니거든요. 4분 남았는데 요 버스 타면은 이제 논현역으로 해가지고 강남역 쪽으로 가요. 일단 이 버스를 타고 강남역 쪽으로 좀 갈까 하는데, 아니면 논현역에서 내려가지고 신사역 쪽으로 올라가도 되고요. 아, 제가 또 어떻게 이동을 할지, 예, <laughs> 이따 보시죠. 일단 강남역으로 왔습니다. 예. 아, 신사동 쪽 갈까 하다가 오늘은 또 오랜만에 강남역 쪽 왔는데, 아, 대기 좀 해보다가 못 잡으면은 올라갈게요. 신사동 쪽으로. 압구정에 콜이 좀 보이네요. 압구정에. 예. 압구정. <laughs> 저는 강남역에 있으니까 좀 멀어요. 예. 예, 대기 꽤 오래 하다가, 예, 또 정릉 가는 콜을 잡았어요. 어제에 이어. <laughs> 예, 정릉 가서 이어갈게요. 예, 정릉에 왔습니다. 예. 아, 여기 북한산 보국문역, 예, 인근이고요. 아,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제가 어제도 정릉에서 복귀를 했잖아요. 예, 어저께 또 정릉에서 복귀를 했는데, 어제는 이제 정릉역 인근이어서 그냥 식보드 이용하고 걸어가지고 이제 성신여대 입구역 가가지고, 예, N15번, 16번 타고 복귀했는데, 오늘은 <laughs> 여기 지금 북한산 보국문역 있는 쪽이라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143번, 예, 143번을 타면은, 여기서 타면은 이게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 청수장? 예, 이쪽에서 이렇게 와요. 이쪽이 청수장인가 그렇거든요. 예, 청수 폭포 있고, 이제 143번이 이렇게 와서 제가 타가지고 가면은 이쪽 여기 미아리 고개, 여기 미아리 고개, 미아리 고개에서 내려서 건너가서 타면은 아직 이제 140번대 버스들은 이제 내려갔다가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아직 한참 멀었고요. 여기 지금 N15번, 16번 버스 아직 다녀요. 예. 그래서 또 이제 N버스 타고 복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차계부 정리하고, 네, 마감할게요. 아, 근데 여기 정릉이라 그런지 더 춥네요. 예. <laughs> 산이라서 어우. 예, 마감하려고 했는데 버스가 바로 와가지고요. 버스가 바로 와가지고 여기 미아리 고개에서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N16번 버스가 한 세 정거장 전? 예, 이제 곧 오니까 길 건너서 탈라 그랬는데 <laughs> 또 좀 더 올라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laughs> 보여드릴게요.
요콜입니다. 예, 간만에 티맵으로 잡았고요. 방학동 가는 콜이에요. 예, 방학동 가서 이어갈게요. 예, 방학동 왔습니다. 여기 방학사거리, 예, 방학사거리 근처고요. 쌀쌀하네요. 예. <laughs> 이제 고객님 만났는데 고객님이 그 내비를 찍어주신 거예요. 차 내비를. 그러니까 그 티맵으로 연결돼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오는 길에 고객님이 이제 핸드폰 뭐 만지셔가지고, 그 이제 내비가 꺼졌어요. 안내하는 게. 그래서 죄송하다고 다시 찍어주시려고 하시길래, 괜찮다고, <laughs> 저 집 도봉동이라고, 예, 안 찍어주셔도 된다고 해가지고 거의 뭐 집에 오는 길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타려고 했던 N16번 버스, 예, 그 N16번 버스를 미아 사거리에서 만나가지고, 예, 만나가지고 좀 반갑더라고요. 예. 그리고 여기 방학사거리 다 와서는 또 N15번 버스를 만났습니다. <laughs> 지금 또 이제 N16번 버스가 거의 다 왔는데, 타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여기서 솔직히 걸어가도 돼요. 예, 걸어가도 되고 <laughs> 걸어가도 되고, 아니 뭐 킥보드 타고 가도 되고, 예, 여기서 복귀할게요. 예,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이번에 N16번 버스 이제 오는데 버스는 못 탈 것 같고, 저는 좀 더 올라가야 되거든요. 예. <laughs> 여기서 복귀하겠습니다. 예. 그래도 조금 조금씩 야금야금 올라왔네요. 강남역 인근 역삼동에서부터 정릉에서 방학동으로, 예. 마감하겠습니다. 예, 마감하겠습니다. 예, 오늘 총 8콜 탔고요. 순익 28만 6천원 정도 했네요. 예. 오늘 스타트가 괜찮았죠. 예, 일찌감치 창동에서 잡아가지고 지하철 타고 가다가, 예, 콜 잡고 이동을 했고, 또 거기 일산 대화동에서 가좌동 콜을 잡아가지고 또 다행히 또 인근에, 예, 그 자전거도 있어가지고 공유 자전거 타고 <laughs> 열심히 달려서 갔죠. 근데 성수동에서 오래 죽었어요. 예, 그건 좀 아쉽고, 성수동, 쉽지 않아요. 오늘 보니까 야간에 공사하는 데가 많아요. 강남도 그렇고 지금 저희 동네도 그렇고, 그쪽 분당 쪽도 공사를 많이 하던데 내일까지 할란지 모르겠네요. 예. 네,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laughs> 이제 내일부터 토요일 또 주말인데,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날씨 쌀쌀하니까, 예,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예, 주말 잘 보내세요. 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